락 버전.
예, 락커 나온 김에 그 노래 한번 해볼까요?
불놀이 하신다고요?
불놀이야?
불놀이야 한번 가시겠어요?
불놀이야.
불놀이야, 예, 하겠습니다.
아니, 불놀이야? 그렇게 높은데 괜찮으시겠습니까?
아유, 보컬 락커인데.
원키로?
아유, 원키 찍으러.
원키.
예, 그럼요.
원키로.
예.
잠깐만요. 노래 부르기 전에 그러면 혹시라도 저기 형님, 저기 혹시라도 불놀이야 원키로 부르시다가 호흡곤란이나 고혈압으로 쓰러지셔도 원주 MBC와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예, 예. 예. 네. 아, 예, 그러지 않습니다. 예. 네. 전혀 상관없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원키로. 원키로.
원키로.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앰뷸런스 좀 대기.
예, 지금 119 좀 신청해 놓을게요.
아, 예. 아, 이거 엄청 높거든요, 진짜.
네.
엄청 높아요.
네.
이거 걱정되는데.
예, 이거 나오는 이 멜로디 키부터가 높아요.
네. 그러니까요.
네.
자, 박수 주세요.
자, 김민교 씨가 불러드리는 불놀이야 듣겠습니다.
네. 저렇게 뛰셔도 됩니까?
저녁 노을 지고 달빛 흐를 때 작은 불꽃으로 내 마음을 날려봐. 저 들판 사이로 가며 내 마음의 창을 열고 두 팔을 벌려서 돌며 야! 불이 춤춘다 불놀이야. 꼬마 불꽃 위에 꼬리를 물고 동그라미 그려 너희의 꿈을 띄어봐. 저 들판 사이로 가며 내 마음의 창을 열고 두 팔을 벌려서 들면 야! 불이 춤춘다. 다같이 불놀이야. 우리 다같이 크게 한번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저 하늘로 떠난
말 같아, 말.
불꽃을 보며 힘껏 소리치며 힘껏 소리질러 우리 소원 빌어봐. 저 들판 사이로 가며 내 마음의 창을 열고 두 팔을 벌려서 돌면 야, 우리 춤춘다 불놀이야. 저 들판 사이로 가며 내 마음의 창을 열고 두 팔을 벌려서 돌면 야, 우리 춤춘다 불놀이야.
와! 대단합니다.
와, 진짜
아,
와, 이거 보세요. 진짜 소름 돋았어요.
락커 맞지?
대단합니다. 아, 맞습니다.
락커 맞지?
맞습니다.
아, 진짜 이거 보세요.
네.
소름 돋았어요.
아, 우리 진짜 우리 김용석 아나운서. 아, 닭살이 돋았어요, 지금.
털이
아, 대단합니다. 네.
어,
아, 근데
왜 돋은 거예요?
우리 김용석 아나운서 팔에 털이 많네요.
털이 많네요.
털이 쭈삣쭈삣 섰어요.
털이 많네요.
예, 예.
예, 와, 진짜.
모골이 송연해졌다.
아니, 그 댓글 보니까, 아, 이 에너지가 진짜 엄청나다고.
네. 예.
말 같으시다고.
소가 아니라 말 같으시다고.
예, 말띠야, 말띠.
예. 말띠.
아, 예, 예, 예.
그 옆에 가까운 우리 저희 원주에 그 마서에 있거든요.
네.
예.
<laughs> 거기 잠깐 들렸다 가셔야 되지 않을까.
예. 아, 홍보대사 하셔도 되겠네요.
그렇죠. 예.
진짜 엄청 하세요.
예.
예, 예.
아니, 두 분 왜 이렇게 웃겨요?
아, 예.
나 최고인 것 같아, 진짜.
아,
아, 근데,
원래 이래.
진짜.
아니
그냥 막 들이대. 괜찮아.
아니, 너무 재밌어.
방방 뛰, 그 막 점프도 하셨잖아요.
그렇죠. 예. 전 이 노래는요, 막 점프를 해야지 노래가 더 잘 나와.
네. 근데 그러면서도 노래를 그 호흡 하나 끊김 없이.
음.
형님 마이크가 떨어진 것 같습니다.
아, 네. 아, 아까 점프하셔서 그래요.
마이크 어디 갔대?
네. 아까 점프하셔가지고 마이크 날라갔어요. 아, 좀 정말 대단. 아, 정말 잘 들었습니다.
아, 예, 아, 예.
아니, 그렇게 이렇게 막 뛰시면서 불러도 한 번 호흡 끊김 없이
아, 좋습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아.
완곡하셨고.
왜냐면 이렇게 한 번 기침 그만해.
네. 네.
어? 이게 예, 예, 한 번 뛸 때마다 호흡을요, 이렇게 내려올 때 정리를 합니다, 저는.
뛰셔서 먼지 나서 그래요. 네. 네네.
어,
아.
아, 정리를 하신다고?
어.
예, 예, 호흡 이렇게, 그것도 이렇게 한번 올라갈 때 하면 안 되고,
응.
네.
어허?
내려올 때, 그때 싹 뱉을 때 그때 뱉어요.
그때 들이마신.
아.
오빠 근데 노래 많이 늘었다.
어?
아까도 계속 두 번
아.
깜짝 놀랐어.
정도 말씀하셨어요.
너 처음 봤니?
아니, 근데 노래가 많이 늘었다 하면 전에는 별로였다는 얘기신가요?
아니, 근데 그때보다 더, 와. 아니, <laughs> 아니, 워낙 잘하셨거든요.
예, 예.
근데, 고음, 와, 이렇게 시원한, 그때는 힘들어했단 말이에요.
아.
시원하게 나오지?
야,
예.
강변가에서 금상 가수야.
아, 그건 알죠. 인정하죠.
10대 가수 받았잖아.
대단하죠, 않아.
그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계속 한
네.
그렇죠.
15초, 20초는 끌으신 것 같아요.
예. 예.
그 고음으로 마무리 딱
네.
네.
아, 그렇습니다.
마지막 부분에. 그 관리 어떻게 하시냐고 저 준이 언더님께서 여쭤보시거든요.
음.
목 관리 어떻게 하시는지.
저는 딴 거 없고요.
네네.
네.
딴 거 없고 항상 운동을 합니다.
운동.
어떤 운동이요?
항상 운동.
어떤 운동?
어떤 운동?
그러니까 일단 우리 그 앞에 중앙공원 항상, 예,
네.
아, 맞아.
매일 걸어요. 매일 걷고 그 중앙공원 보면은 거기 이렇게 운동할 수 있는 기구 있잖아요.
네. 예, 예, 예.
네.
거기서 이제 몸을 거꾸로 이렇게 매달리는 거 꼭 하고.
아.
예, 예, 예.
이렇게 뒤로 이렇게 넘어가는 거. 예.
그리고 윗몸 일으키기 꼭 하고.
아, 어쩐지.
거꾸로 매달려서 윗몸 일으키기를 하실 수 있다고요?
기가 막히죠.
어.
몇 개까지 가능하십니까?
내가 그 15개가 해봤어요.
진짜로요?
예, 예, 예.
대단하네.
대단하신데요?
지금도 합니다, 지금도.
아니, 아까도 점프하실 때 보니까 배를 그 노출이 됐었어요.
여기 복근, 여기 뭐,
오, 오!
아, 배가 하나도 없어요.
오.
네, 맞습니다.
예.
저기 언제까지 우리 김민교 씨 자기 자랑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 이제 그만하자,
그렇죠.
예.
그만해.
아무튼 노 선생은 그렇게 운동 그런 거 이렇게 관절을 보호 차원에서 안 쓰거든요.
예.
인대 같은 거 많이 쓰면 닳아진다는.
아, 저의 지론입니다.
예.
아, 그래요?
예.
차든지 사람이든지 많이 쓰면 쓰는 만큼 닳는다.
<laughs> 안 그래요.
네.
예.
이거는 뭐 100분 토론 주제로 넘기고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 뭐 얘기할 건 아닌 것 같고.
예, 예.
어쨌건, 멋진 무대였습니다.
아, 예, 예.
예.
아, 우리 김민교 형님 살아있네요, 진짜.
진짜. 살아있습니다.
예.
옥수수님께서 천장 뚫으실 기세라고.
고맙습니다.
네.
예. 저는 락커를 얘기했기 때문에
아유.
네.
네.
락커를 보여준 거예요.
락 스피릿!
아우.
예, 네.
네.
락 스피릿?
네, 락 스피릿.
아, 락 스피릿.
락스피릿.
락 스피릿.
네.
이게 락스피릿 뭔지 알아? 락이 쭉 살아있다. 그거야.
알았어.
아.
네.
알았다고.
아.
예.
아니, 우리 그 영어 써있는 옷 입고 오셨으니까 그 정도
<laughs>
네.
단어는 아시겠죠? 예.
그럼요.
예, 예, 예.
아, 예.
네네.
<laughs>
자, 트로트 팡팡 김민교 씨, 양혜승 씨와 함께하고
자, 네.
네.
있고요.
예.
이제 두 번째 퀴즈 대결 들어가겠습니다. 네, 두 번째 퀴즈 대결은 아주 아주
또 뭘까? 재밌다.
<laughs> 아주 재밌네, 이거
쉽습니다.
아.
프로가.
이번에는 이제 양혜승 씨께서 노래를 또 불러보실 수가 있지 않을까. 전 감히 그렇게
이겨야.
아, 이겨야.
생각하거든요.
이겨야.
아.
왠지 양혜승 씨가 더 잘하지 않을까.
네.
아.
예. 이 파트에서는.
자, 네.
네네.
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는 구호가 필요합니다. 구호.
네.
구호를 외쳐주셔야 돼요.
네.
어떤 구호를 사용하시겠습니까?
옆집.
옆집.
예.
양혜승 씨는요?
언니.
언니.
네.
아, 전,
아, 두 분 다 노래 제목으로.
오. 네.
자, 그럼 구호 연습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언니!
어! 언니가 빨랐죠?
네.
언니 빨랐습니다.
아, 저기는 언니 막 나오겠어요.
전 천천히 하세요.
<laughs> 네.
네.
네네네.
기침 좀 그만하시고요.
기침 그만해. 방송인데 기침 그만하세요.
네.
아니, 지금 진짜 다 했어, 이제.
네.
예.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언니!
아, 오케이!
옆집 빨랐어요.
옆집 빨랐어요?
빨랐나요? 언니 빨랐나요?
언니가 높고 빠르신 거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렇죠.
약간 더 빠르신 것 같아요. 네.
네. 자, 노래 한 부분을 아주 짧게 들려드립니다. 짧게 들려드린 노래가 누구의 어떤 제목인지 가수와 노래 제목을 둘 다 정확히 말씀해 주셔야
어.
아.
1점으로 인정이 됩니다.
아.
네.
노래 제목부터 해요? 아니면 가수부터 해요?
순서는 상관없습니다.
네네네.
알겠습니다.
대신 정확하게만.
둘 다 정확하게.
예, 예. 그쵸?
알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정말 뭐, 냉혹하게 자르실 거죠?
네.
조금이라도 틀리면.
자르는 건 우리 박 PD가 하니까요.
아, 그렇죠.
<laughs> 예, 예.
예.
네. 자, 그러면 두 분 준비되셨습니까?
네?
아유, 그럼요.
아시면 구호를 외치시면 됩니다.
야.
자, 첫 번째 노래 들려주세요. 오!
옆집!
오! 김민교 씨.
설마?
쿨의 슬퍼지리 하기 전에.
진짜 슬퍼지려고 그러네요. 네, 아닙니다. 양혜승 씨 아시겠어요?
짠짠짠 짜자자 이렇게 나왔는데?
모르시겠죠?
아니요!
아시겠습니까?
언니!
언니?
언니!
마지막 승부, 김민교.
아니야. 그거
아닙니다.
오, 의리로
그랬던 것 같은데.
네. 자, 이번에는 조금 길게 들려드릴게요.
말씀하셨어요.
네.
똑같이 좀 해줍니까? 평생 못 맞힐 것 같은데요, 그러면? 자, 다시 한번 들려드립니다. 잘 들어보세요.
잘 들으세요. 1초 만에 사라집니다.
조금 나왔어요.
옆집!
자, 김민교 씨.
설마!
야, 이 노래는 예, 저하고 같이 활동했던 가수입니다.
자, 가수는?
김건모, 저기 그거, 김건모의 잘못된 만남.
자, 진짜, 진짜 잘못됐습니다.
잘못되셨다, 그죠?
예, 예, 예.
아, 그건데?
야, 아니, 이거 슬퍼지려 하기 전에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laughs> 나 진짜.
조금 길게 들려주셔야 돼요.
네.
네. 자, 다시 들려드릴게요.
자.
아, 저거는 들리는데요.
옆집! 옆집!
김민교
옆집!
옆집!
흥보가 기가 막혀! 흥보가 기가 막혀!
정답은! 아, 그러니까 정답은!
흥보가 기가 막혀! 흥보가 기가 막혀!
자!
정답은!
가수 이름! 가수 이름!
흥보가 기가 막혀!
제 가수는?
가수 이름!
가수가 누구지?
3, 2, 1.
자, 흥보가 기가 막혀 맞았어요.
제목은 맞췄습니다.
양혜승 씨 기회 있습니다. 가수만 맞히면 돼요, 양혜승 씨. 구호로 외치세요, 구호.
6,
언니!
자,
6,
아! 옆집!
흥부가 기가 막혀.
옆집, 옆집!
가수,
예, 그러니까 기가
옆집!
가수만 아직
막히는데,
나 알아, 나 이제.
잠깐만 있는데 그.
양혜승 씨 기회 있어요, 아직. 3, 2, 1.
잠깐만, 잠깐만, 너무 다급해요.
옆집!
역시 김민교 씨.
육각수!
육각수의
흥보가 기가 막혀!
맞다, 맞다, 맞다. 맞아, 맞아. 아, 맞다. 육박수.
아,
흥보가 기가 막혀.
이거?
그 방금 이 스피드 퀴즈지 않습니까?
예. 네.
방금 우리 그 노선생 혼났어요.
아, 답답해.
왜요?
양혜승 씨한테.
왜?
그게 갑자기예요! 막 이러셨어요. 예.
시간을 충분히 드렸는데.
<laughs>
맞습니다.
네.
예. 아.
육각수의
왜 재촉해요? 하셨다니까요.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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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네네. 아,
육각수 생각이 안 나셨어요?
아우, 나는 육각수 생각 안 나고,
네.
네, 네.
하여튼 그 비슷한 거 막 생각했는데, 맞아.
아, 육각수의
아우,
아,
육각수.
흥보가 기가 막혀.
예.
아,
눈물 나네.
김민교 씨가 1점 먼저 얻었습니다.
아,
네, 싹 들으시네요, 바로.
예. 네.
의외의 결과인데요?
네.
네.
와, 진짜 앞에
아니, 그거 뭐야.
네.
강변가요제 후배잖아요.
아,
알겠습니다.
알지?
네.
예.
네.
자, 그러면 이번
잘해야지.
MBC인데.
MBC.
두 번째 문제 드립니다.
예.
네.
자, 노래 3개 준비되어 있고요. 2점 먼저 맞히시면 이기는 거예요.
너 오늘 노래 잘 못하겠다.
네. 네. <laughs> 네.
걱정된다, 걱정돼.
아, 이거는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음악 나갑니다.
네.
오! 옆집!
뭐야, 뭘, 이거 듣고 알아.
김민교 씨 정답은?
나나 믿어다 만큼 내 친구도 같기에.
아, 잘못된 말씀 좀 그만 부르세요, 좀.
아, 지금 나 그랬는데, 나.
아닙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나, 예.
아니에요.
무슨 모든 노래가 잘못된 만남. <laughs> 다 잘못된 만남이야.
아니, 지금 나 이랬는데, 지금 분명히.
자, 양혜승 씨 아시겠습니까?
오케이.
<coughs> 잘 못 들었어요.
정답은?
잘 못 들으셨죠?
응.
그러면 두 분 다 기회 있고요. 다시 한번 들려드립니다.
자.
와, 이거 갖고는 너무 어렵다,
이거는,
아, 뭐지?
이거는. 예?
빠라고 그랬는데?
맞아요! 맞아!
맞아요.
빠밤! 막 이랬는데.
빵! 이랬어요. 약간 빵!
어.
바.
예.
아! 옆집!
자, 김민교 씨!
빰빠바바바바바바바빠 빰빠바바바바바바밤 클로!
DJ DOC! 클론. 아, 클론. 정답!
클로!
제목은?
빰빠라바! 왜? 빰빠.
아니에요. 클론도 틀렸고요. 클론 노래 아닙니다.
아, 너무 웃겨, 진짜.
아니야?
클론 노래 아니고요.
빠 맞아요. 빠가 맞습니다.
개빠.
빠.
아니, 빠! 그랬는데.
아, 파! 오!
자, 두 분 다 감을 못 잡으시니까
좋아요. 한 번 더?
아, 뭐지?
가수만 알려드립니다. 가수. 조용필 씨 노래입니다. 조용필 씨 노래.
아!
조용필 씨의 파!
옆집!
자, 김민교 씨? 예.
조용필!
네. 정답은?
그대를 바라보면 그게 그 뭐지 그게?
제목은? 3, 2, 1.
그대는 나를까?
나나나나.
나한테 물어보면 어떡해.
자, 양혜승 씨 기회 있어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조용필의 그대를 바라보며.
나나나나나.
두 눈이 마주칠까?
맞아요. 제목은?
심장 아 바운스!
몰라.
옆집!
아니에요.
옆집!
양혜승 씨가 지금 기회 있는 상황이에요.
어.
양혜승 씨 정답은?
뭐라고?
파, 파, 파,
정답은?
빠!
3, 2, 1.
파, 파.
아!
나 지금 다른 얘기 하려고
조용필!
구호를 외치셔야죠.
그랬어.
옆집!
김민교 씨.
김민기 아 저기 조용필!
네.
조용필.
Bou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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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unce.
그니까 바운스 몇 개? 그니까 노래 제목 Bounce? Bounce.
아, 양혜승 씨가 다 들으셨거든요.
그대를 바라보며
아니, 난 사실 제목, 나 얘기하면 안 돼.
네.
내 눈을 마주쳤다.
이거를 딱 들으셨어요. 파인데?
오빠!
파인데.
아, 그리고 김민교 씨가 바운스 제목을 다 얘기해 주셨는데, 아, 그걸 들으셨는데 왜 말을 못합니까?
예. 예. 네. 어. 어. 어?
예?
아, 나 지금 순간
예.
순간.
다른 제목을 낼 뻔했어요.
아, 네.
그렇군요. 아, 순간.
얘기 안 하시는 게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천만다행입니다.
잘하셨습니다.
예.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예, 예. 아, 그렇군요.
절대 얘기하면 안 되기 때문에.
예.
아이고, 너 이거 그 방송에 잠깐 안 되는데.
아, 성이 바시고 그 순희 씨.
네.
성함이 순희 씨.
그렇죠. 그렇죠. 그 순희 씨.
아, 그분 말씀하셨구나.
그래갖고 그러려고 그랬죠.
자, 이렇게 해서 둘째
아, 알겠습니다. 아,
빠짜가 들어간다고.
마당도 김민교 씨가 승리했습니다. 네.
아니, 양혜승 씨는,
3판 2선승제인가요?
아, 2점 먼저 하면 돼요.
아, 2점 먼저
예, 예,
아니, 양혜승 씨는 제가 밑밥을 깔아줬는데 못해요.
얻으면. 응.
아니, 빵! 이것까지 듣고서는 그 제목이
빠.
예.
생각 안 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자,
근데 자꾸 빠빠는 거리지.
내가 그대를 바라보면
네.
자꾸 빠빠거렸으니.
빠빠 그러니까.
자, 이제 바운스 얘기는 그만하고요.
에.
네.
이번엔 어떤 노래 들려주시겠습니까?
아, 제 노래입니다. 옆집.
아, 옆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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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나 노래 못하고 가는 거 아니야?
불안불안하다, 불안불안해.
아, 아직 라운드는 2개가 더 남아있어요.